하나님 나라를 꿈꾸고 다음 세대를 세우는 꿈꾸는 교회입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마태복음 5장 16절 말씀. 아멘. 착한 행동으로 하나님 나라에 참여해요.
여러분, 물감을 가지고 섞어본 적 있나요? 빨간색과 노란색을 섞으면 주황색이 되지요. 빨간색과 파란색을 섞으면 초록색이 나오지요. 노란색과 파란색을 섞으면 보라색이 됩니다. 그런데 이 세 색깔 빨강, 파랑, 노랑을 섞었을 때는 무슨 색이 될까요? 네, 맞았습니다. 까만색이 되지요. 그런데 빛은 빨강, 파랑, 노랑을 섞으면 하얀색이 됩니다. 하얀색에 가까워지는 것이지요. 바로 이것이 빛이랍니다. 오늘 빛의 삼원색과 같이 다양한 삶의 모습으로 세상에 그리스도의 환한 빛을 비췄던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바로 처음 교회의 지도자였던 바나바입니다. 말씀 안에서 알아봅시다. 캄캄한 방이 있어요. 이 방을 최대한 밝게 밝히는 게 오늘의 미션입니다. 첫 번째 두어야 할 것은 책상 아래고요. 두 번째는 바닥입니다. 세 번째는 벽 가운데입니다. 맞았습니다. 벽 가운데 둬야지 가장 밝겠죠? 등불을 책상 아래 둔다면 책상에 빛이 가려져서 방이 밝아지기 어려울 거예요. 바닥에 둔다면 빛이 멀리까지 퍼지기 어렵겠죠? 벽에 달린 등경 위에 둔다면 골고루 퍼지면서 방 전체가 환하게 밝아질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밝게 빛나는 등불처럼 우리를 세상에 빛으로 부르셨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세상에 빛이 되어서 어두운 부분을 구석구석 잘 비추라고 명령하셨답니다. 오늘 명령을 받은 사람이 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켜서 세상의 빛과 같은 역할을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이 사람은 누구인지 말씀 안에서 알아보겠습니다. 처음 교회 사람들은 하나님 나라를 위해 복음 전하는 일에 힘썼어요. 사도들과 집사들은 서로 도우며 하나님 나라를 전했지요. 전도하기 위해 먼 곳까지 여행하기도 했답니다. 그래서 안디옥 지역에도 복음이 전해졌답니다. 안디옥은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이 많았던 곳이지요. 그런데 그 지역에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많아졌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바나바라는 사람입니다. 바나바의 이름의 뜻은 위로의 아들이라는 뜻이지요. 사람들을 잘 위로해 주었던 사람입니다. 바나바는 원래 예루살렘 교회에서 예수님을 전하며 살아가고 있었어요. 그런데 예루살렘에서 북쪽으로 멀리 떨어져 있는 안디옥으로부터 좋은 소식이 왔답니다. 무슨 좋은 소식일까요?
안디옥 지역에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많이 있었고 그로 인해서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는 소식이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사람들이 많아지자 교회의 여러 가지 일들을 도울 사람이 필요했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는 바나바를 안디옥으로 보내기로 하였답니다. 바나바는 먼 거리로 이동해 안디옥에 도착해야 할 것입니다. 안디옥에 도착한 바나바는 깜짝 놀랐답니다. 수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었거든요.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혜로 안디옥 교회와 함께해 주셨답니다. 바나바는 안디옥 교회 교인들에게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고 권면하였답니다. 그런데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났답니다. 바나바가 안디옥에 간 후 교인의 수가 정말 더 많이 늘어났답니다. 대체 무슨 일이 있었기에 바나바가 무엇을 했기에 교인들이 이렇게 많아졌을까요? 맛있는 음식을 주었을까요? 사도행전 11장 24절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지더라. 사도행전 11장 24절 말씀. 아멘. 성경에는 바나바가 착한 사람이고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먼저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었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착한 사람은 다른 사람이 보기에 훌륭한 사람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실제로 예루살렘에서 바나바의 모습을 살펴보면 그가 왜 착한 사람인지 알 수 있답니다. 여러분은 사도 바울을 잘 알고 있지요? 성경을 보면 사도 바울은 많은 사람을 예수님께로 인도했지만 또 그를 따르는 사람도 많았던 것을 알 수 있지요. 그런데 바울이 처음부터 이렇게 많은 사람과 함께 했던 것은 아니랍니다. 바울도 새신자 시절이 있었지요. 사도행전 9장 26절에 보면 제자들과 사귀고자 하나 다 두려워하여서 그가 제자됨을 믿지 아니하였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전에 교회를 핍박했던 바울을 피하고 따돌리고 그렇게 했답니다. 그런데 그때 가장 먼저 다가와서 친구가 되어준 사람이 바로 바나바였습니다. 바나바는 사울이 바울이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말하며 바울을 보호해 주었답니다. 그리고 친구가 되어 주었답니다. 예루살렘 교인들도 이런 바나바를 통해 바울의 마음을 알게 되었고 또 바울에게 마음을 열게 되었답니다. 또 바나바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었답니다. 성경에 나타난 바나바의 모습은 살펴보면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 어떤 행동을 했는지 알 수 있지요. 예루살렘 교회가 가난하고 약한 사람들을 돕기 위해 돈이 필요했을 때 바나바는 교회를 위해서 놀라운 결단을 했답니다. 바로 자신의 밭을 판 돈을 모두 교회에 헌금한 것입니다. 어려운 사람을 위해서 사용해달라고 조건 없이 교회에 모두 헌금하였답니다. 그렇게 조건 없이 모든 것을 누군가에 내놓은 것은 쉽지 않은 일이지요. 그렇지만 바나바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기에 자신의 것을 아낌없이 교회에 내어놓을 수 있었답니다. 안디옥에 도착한 바나바는 깜짝 놀랐지요. 알지 못하던 이 낯선 땅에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변화되어 있었거든요. 사람들의 복음을 듣고 믿음을 갖게 된 모습을 보며 바나바는 행복하고 기뻤답니다. 바나바는 안디옥 사람들에게 말했답니다. 여러분, 어떤 유혹이 와도 어떤 어려움이 와도 흔들리지 마세요. 굳센 마음으로 주님께 붙어 있으세요. 바나바는 그곳에서 어려운 이웃들을 도와주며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모습으로 전도를 했답니다. 바나바는 바울과 함께 1년 동안 많은 사람을 가르쳤지요. 특히 열심히 전도하고 가르치며 이웃을 돕는 바나바의 모습은 많은 사람들을 감동시켰답니다. 바나바를 보니 예수님을 믿고 싶어져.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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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믿을래. 바나바와 같이 사람들이 하나둘씩 늘어났고 안디옥 교회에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더욱 많아졌답니다. 바나바는 어떤 사람이었기에 그를 통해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환한 빛이 비춰졌을까요? 바나바처럼 우리의 모습을 통해 복음이 전해지고 그리스도의 환한 빛이 비춰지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에게도 빛의 삼원색과 같은 세 가지 빛이 필요하답니다.
첫 번째는 성령의 빛을 비추어야 한답니다. 성경은 바나바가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라고 사도행전 11장 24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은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시면서 우리에게 보내주신 분이지요. 성령으로 인해 두려워 떨던 사도들이 용기를 내어 복음을 전도할 수 있게 되었고 많은 곳에서 복음이 전해지게 되었답니다. 바나바 역시 성령이 충만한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그는 성령님과 함께하며 담대하게 복음을 전했지요. 오늘날 우리를 통해서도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려면 성령의 빛이 필요합니다. 성령님, 제 마음속에 찾아와 주세요. 저와 함께 해주세요. 라고 기도하면서 성령님이 우리에게 찾아와 주시길 기도해야 합니다. 바나바와 함께 하셨던 성령님은 우리와도 함께 하시며 용기를 주신답니다. 우리 안에 성령님이 오시면 성령의 빛을 발하며 이웃들에게 예수님을 전할 수 있답니다. 두 번째는 믿음의 빛이 필요합니다. 바나바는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고 말했답니다. 주와 함께 머물러 있다는 것은 언제나 예수님과 함께하는 것이랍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나는 포도나무요 너는 가지니 요한복음 15장 5절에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에게 꼭 붙어 있으라는 말씀이지요. 바나바는 말씀을 전할 때도 어려운 이웃을 도울 때도 항상 예수님에게 꼭 붙어 있었답니다. 그 모든 것을 믿음이 없으면 할 수 없는 일이기지요. 우리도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는 믿음이 필요하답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예수님께 굳게 붙어 있어 말씀이 필요하지요. 게임할 때 아이템이 있어야 더욱 강해지고 적을 물리칠 수 있는 것처럼 우리도 흔들리지 않고 굳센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유혹에 맞설 수 있는 믿음이라는 아이템이 필요하답니다. 우리가 말씀으로 무장한 굳센 믿음을 가지고 복음을 전하면 복음의 열매는 하나님께서 맺게 해주실 것입니다. 언제 어디서나 말씀으로 예수님께 꼭 붙어서 믿음의 빛을 환하게 비춰야 한답니다. 마지막 착한 행실이 필요하답니다. 바나바는 어려운 이웃을 돕는 선한 행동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이웃들이 바나바에게 큰 감동을 받았지요. 믿음의 자녀는 착한 행실의 빛을 비추어야 한답니다.
가족, 친구, 이웃들에게 도움을 주고 사랑을 나눠주고 그들에게 친절하게 대하며 사이좋게 지내야지요. 그러면 우리의 모습을 통해 주변 사람들이 감동하게 되지요. 어떤 사람들은 싸우지도 않고 욕도 안 하고 착하게 살면 바보야 라고 말할지 몰라요. 하지만 착한 행실을 내 빛을 비춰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착한 행실을 아시고 함께해 주시고 지켜주신답니다. 이렇게 성령의 빛과 믿음의 빛과 착한 행실의 빛을 함께 비출 때 우리를 통해 사람들에게 그리스도 빛이 환하게 비추어질 수 있습니다. 사람들의 어두운 마음에 그리스도의 빛이 비추어져 환하게 변화될 수 있기를 기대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세상의 빛으로 부르셨답니다. 등불이 어두운 방을 비추는 것처럼 우리도 세상을 환하게 비추어야 합니다. 세상에는 어두운 부분이 많이 있어요. 하나님을 믿지 않고 우상 숭배하며 다른 신을 참 하나님이라고 믿는 사람들이 많이 있지요. 가난한 사람도 있고 병에 걸려서 아파하는 사람도 있고 외로운 사람들도 많지요. 그런 사람들에게 한 걸음 다가가는 것이 바로 세상의 빛으로 살아가는 것이랍니다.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바나바의 착한 행실은 많은 사람을 하나님께로 인도했어요. 바나바의 착한 행동은 세상의 빛이 되어 어두운 세상을 비춰줬지요. 말씀에서는 예수님께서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마태복음 5장 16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빛으로 부르심을 받은 우리 모두도 착한 행동을 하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것입니다. 우리 한 명 한 명이 착한 행실이 모여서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조금씩 조금씩 크게 해 나갈 것입니다. 바나바와 같이 착한 행동을 하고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 나라에 참여하는 우리들이 되어야겠지요. 착한 행동을 하며 살아가는 것도 어려운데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삶을 살아가는 것은 더더욱 어렵겠지요. 하지만 빛의 삼원색을 색을 다 섞었을 때 가장 환한 빛이 될 수 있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빛, 가장 밝은 빛을 비추려면 세 가지가 필요하답니다. 성령의 빛, 믿음의 빛, 착한 행실의 빛.
모두 함께 빛을 낼 때 우리를 통해 그리스도의 가장 밝은 빛이 비춰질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밝은 빛을 환하게 비추며 살아가면 우리를 통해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겠지요. 바나바의 모습을 통해 사람들이 감동하고 그의 착한 행실을 보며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많아졌던 것처럼 우리의 모습과 행실을 통해서도 많은 사람이 하나님께 나올 수 있겠지요. 오늘도 그리스도의 밝은 빛을 비추며 하나님 나라에 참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그리스도의 밝은 빛을 비추며 살아갑시다. 또 반짝반짝 착하게 살아가요. 하나님 아버지, 성령과 믿음이 충만하고 착한 행실을 하였던 바나바처럼 그리하여 그 바나바를 통해 많은 사람이 하나님 앞으로 돌아왔던 것처럼 우리도 성령이 충만하고 믿음이 충만하며 착한 행실을 하는 우리들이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그리하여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복음이 전해지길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손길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바나바와 같이 착한 행동을 하고 성령과 믿음이 충만해서 하나님 나라에 참여하는 우리들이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바나바의 모습을 보며 사람들이 감동하고 그의 행실을 보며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졌던 것처럼 우리의 모습과 행실을 통해서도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나와 복음을 듣고 믿고 하나님 나라에 함께 참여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그리스도의 밝은 빛을 비추며 하나님 나라에 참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